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브바일 시간에는 키우기 시리즈를 한번 해볼 겁니다. 뭘 키우냐고요? 튀김. 오늘은 <laughs> 튀김 키우기입니다. 아, 제가 게임 찾다가 수많은 종류의 키우기 게임을 해봤지만 도대체 튀김을 키운다고? 어떻게 키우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처음에 딱 시작하면 이렇게 되는데 기름을 누르면 재료가 튀겨집니다. 기름을 여러 번 눌러주세요. 확인. 이 기름인가 보네? 약간 우리 그 길거리 포차 느낌이다. 기름에다가 기름을 여러 번 누르면 다 튀겨진 튀김은 touch and slide에서 건질 수 있습니다. 튀김을 튀겨서 15코인을 벌어주세요. 피망, 당근, 고구마 같은 느낌인데? 다 튀겨지면 얘들이 지가 알아서 올라와. 원래 튀김도 이렇게 넣으면은 딱 고소바삭하게 튀겨지면서 승천하잖아. 그때 먹으면 내 마음도 승천하는 것 같고. <laughs> 뭐야 이거? 잠깐 한눈판 사이에 얘들이 이렇게 부풀어 올랐나? 자, 지금 15원 본 것 같아요. 튀김 메뉴에서 새로운 튀김을 개발하세요. 15원이면 튀김 개발할 수 있네? 눌러볼게. 이것은 새우? 새우튀김! 콜레스테롤. Yes, 정립? 아, 새우가 콜레스테롤 높지만 역시 몸에 살짝 부담되는 것은 맛있죠. 자, 다음 튀김 개발하려면 34.20원이 필요하네요. 단계가 조금씩 올라가네. 그리고 튀김 가루를 업그레이드 시키면은 팔 때마다 돈을 더 주나봐. 튀김을 10개 건지면 튀김 한 포장이 생깁니다. 포장이 있으면 손님이 옵니다. 아, 튀김을 미리 튀겨놔고 포장을 해줘야 되는구나. 올 때마다 튀기면 너무 오래 걸리니까. 일단 야채 튀김 먼저 담가. 20개 다 채웠거든? 어우, 야, 담자. 담아주고 하트 아이콘을 누르면 재화를 얻을 수 있습니다. 손님이 와서 자동으로 그냥 먹나 본데? 하트는 다양한 버프를 사용할 때나 가게를 다른 장소로 옮길 때. 어? 가게를 옮긴다고요? 홍보도 할 수 있고 손님 더 많이 오는 거? 기름을 더 빨리 튀기는 건가 봐. 자, 튀김 튀겨보자. 튀김은 알아서 뭐 적당히 들어가네, 종류가. 이건 돈통인 것 같고 돈통이 아직 가득 차진 않았어요. 요 녀석들 노릇노릇하게 잘 익었구만. 냄새 한번 맡아볼게. 오늘 점심은 튀김이다. 자, 튀김 개발을 할 수 있나? 돈 쌓여가지고 튀김 개발 바로 할 수 있고. 이건 뭔데? 고구마스 튀김. 다음 단계 또 배울 수 있네. 야, 튀김 종류가 빠바바방 늘어나. 끔찍한 혼종이 탄생됐다. 사과도 튀겨 먹나? 근데 뭐 조합 자체는 사과도 달콤하기도 하고 뭐 나쁘지 않을 것 같은 느낌이긴 한데 사과를 튀기는 건 조금 거시기 하네요. 예, 나는 못 먹겠어. 따끈따끈하게 바로바로 튀겨드립니다, 여러분들. 예, 와서 드세요. 자, 튀김 개발 또 할 수 있거든요. 튀김 개발. 도너츠 튀김? 오? 오징어 튀김. 아, 이거 오징어는 약간 두 종류가 있잖아. 다리 스타일 아니면 동그란 스타일이 있는데 개인적으로 저는 긴 스타일 좋아합니다. 자, 돈통이 가득 찼습니다, 여러분들. 광고를 시청하고 팁을 5배로 획득하세요.
예. 아, 저게 돈통이 아니고 팁통이구나. 팁통. 자, 팁을 좀 많이 받았습니다. 그래도 뭐 그렇게까지 넘쳐나는 수준은 아니네. 버프 한번 볼까? 광고 시청하면은 일단 되고, 더블 버프 100초 동안 가게 홍보. 일단 손님이 너무 뜨문뜨문 오거든. 지금 튀김이 쌓이고 있단 말이야. 조금만 만들어 놓으면. 이거 버프 한번 때릴 때 됐거든요. 가게 홍보 한번 해볼게. 광고를 봐야 되지만. <laughs> 자, 봅시다. 지금 홍보 때려놨어요. 안녕하세요. 왔다, 금방 가시네. 아, 동시에 여러 명 오시는 건 아니고 후딱 먹고 후딱 가시네 그냥. 아, 뭐 그것도 회전율이 높아지는 것도 뭐 방법이지. 야, 잠깐만, 튀김이 살짝 딸리기 시작한다. 튀기는 속도도 좀 올려야 되겠다. 잠깐만. 하트 10개 하면 튀김 빨리 튀길 수 있거든. 보자, 얼마나 빨리 튀겨지나 보자. 아니, 다음은 튀겨져. 다음은 튀겨져. 아우, 진짜 정신 못 차리겠다 진짜. 야, 근데 돈은 진짜 엄청나게 빨리 벌리는구나. 야, 확실히 버프를 써줘야 돼. 이거 현질 가능하겠지? 자, 튀김 개발할게. 쭉쭉. 이번 뭐야? 고추튀김! 와, 저의 최애 튀김 중 한 개입니다. 고추튀김 바로 개발할 수 있나? 또 그 다음 이어서 뭔데 이거? 에? 이렇게 고퀄리티라고? 아, 보통 이런 길거리 튀김집에서 닭튀김 잘 안 먹지 않나요? 근데 저도 기억은 나. 한 개 1,500원 하던 시절. 그렇습니다. 제가 대학교 때 포장 더 이상 안 쌓이는 것 같지, 튀김이. 이거 튀김 재료 낭비 아니야? 자, 일단 배웠습니다. 이거 뭐 바나나 튀김? 이게 왜 이렇게 귀엽냐 근데 얘가. <laughs> 자, 버프 현질 가능합니까? 현질? 하트 구입, 광고 시청. 이거 야, 이거 특이하다. 현질이 안 된다. 충격적인데 리얼로다가? 개발자님 돈 벌기 싫으세요? <laughs> 아, 물론 뭐 현질이 꼭 있다고 좋은 건 아닌데 현질 없이 즐기면 뭐 더할 나위 없이 좋을 수도 있죠. 예. 이걸 또 저처럼 미친듯이 빨리 튀기고 성질 급한 사람들은 현질 요소를 조금 넣어주셔도 충분히 구매할 의사가 있는데 그건 좀 아쉽습니다. 자, 봤는데 여러분들 가게도 보니까 기계 업그레이드 가능하다 그랬잖아. 오니까 있네. 자동 재료가 있었어. 나 이걸 몰랐어. 여태까지 지금 마우스 클릭 계속했는데. 자동 건지기도 있고. 아, 근데 딱 한 개만 들어가는 건 아니네. 이 정도면 좀 봐줄만 하다. 건지기 하면 한 방에 다 건져져요. 요거 이렇게 되면은 여러분들 전문용어로 약간 오토 시스템. 요즘 또 무인 아이스크림 가게, 뭐 과자 가게 이런 거 유행하잖아. 무인 튀김 가게. 창재경조? <laughs> 아, 창재경조래. <laughs> 창조. 자, 튀김 하나 배울 수 있겠네요. 이제 10개째거든요. 그렇게 되면? 이건 뭐지? 계란튀김 나 이거 너무 좋아하잖아. 이것도 반숙으로 튀겨주는 데도 있다는데, 와, 그건 레알 밥도둑이지. 미니게임 한번 보겠습니다. 이건 뭔지 모르겠어. 미니게임 눌러볼게. 미니게임 시 현재 상태는 저장되지 않습니다. 이동하시겠습니까? 예, 알겠습니다. 꼬치 판매 있고 튀김 분류가 있는데 꼬치 판매 한번 가볼게요. 꼬치 재료 준비에 필요한 코인 137.44. 판매 시작. 오징어 꼬치, 닭꼬치, 오징어 야채 꼬치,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계속 가면 되는 거야? 이거 너무 쉬운 거 아니냐고? 이거 보상 뭘 줄까? 얼마나 좋은 보상을 줄지 그게 기대가 되네요. 큰일났다. 오, 야야야.
야! 망했다! 아, 이런. 보상으로 뭘 주나요? 하트 주네. 아, 미니게임을 통해서 보상으로 하트 주네. 미니게임은 하트 얻으실 분들은 하시면 되겠네요. 장소를 한번 보겠습니다. 장소를 옮길 수가 있더라고? 지금 공터에서 하고 있는데 좀 더 사람들이 많은 곳으로 한번 이동을 해볼게요. 지금 일단은 간단하게 시작합시다. 마을로 한번 옮겨볼게요. 빨간 지붕 마을로 왔어요. 손님들이 더 많이 올라나? 그건 아닐 것 같아. 버프 한번 때리자. 더블 버프. 가자! 이제 돈을 확 끌어야 돼요. 여기서 훅 돈을 한건 땡겨가지고 튀김 쫙쫙쫙 배워가지고 여기 미니게임 밑에 알바 있죠? 알바 모집하는 거야. 그러면 한 개당 단가 좀 세게 해서 많이 많이 남길 수 있대. 야, 그래도 손님 아무리 많이 온다 그래도 내가 훨씬 더 빨리 튀긴다. 그지? 자, 튀김 한 번 더 배울게요. 감자튀김! 요거는 솔직히 말해서 제 돈 주고 사 먹을 것 같진 않습니다. 돈도 지금 좀 쌓였는데, 와, 튀김가루 레벨 올리는 거 이거 100A야. 언제 이걸. 아, 지금부터는 좀 빡센데요? 알바를 고용해야 되는 건가? 튀김 14개 이상부터? 일단 튀김 종류를 14개까지는 배워야 되는 모양입니다. 그래야 알바를 고용할 수 있고. 일단 그러면은 지금 몇 개 배웠냐? 하나, 둘, 6개, 12개, 2개만 더 배우면 되거든? 부지런히 장사하자. 2개 더 배워볼게요. 버프 딱 때려주고 50하트 써서 하트를 아낄 생각을 하면 안 돼. 그래야 돈을 빨리 버는 거야. 자, 튀김 또 배울게요. 양파튀김인가? 양파튀김 맛있어. 양파튀김 진짜 의외로 맛있어요. 자, 마지막 14번째! 뭐야? 문어튀김? 자, 지금부터 할 수 있는 거는 알바를 구해서 패시브를 적용할 수 있고요. 수련을 통해 튀김 가격을 높일 수가 있어. 알바 구하기, 고용. 어떤 패시브가 붙을까? 튀김 가격 3% 증가! 나이스! 1시간 동안! 오케이, 중첩도 돼, 게다가. 그 다음에 수련 볼게요. 이거는 튀김가루 레벨 7부터 된대. 기름통 키우기. 기름통의 크기가 커진다. 기름통 max부터 수련할 수 있다? 일단 그러면 기름통 사이즈를 좀 키우긴 키워야 되겠다. 제가 사실 기름통 사이즈에 너무 소홀했거든요? 업그레이드 좀 해볼게. 이거 만렙이 몇인지 모르겠어. 자, 일단 좀 많이 올렸고 40, 야, 44개씩 초대박인데 지금? <laughs> 넘쳐나는데? 근데 이렇게 많이 튀길 수 있다. 그 말인즉슨 버프 받아버리면 미친듯이 쌓인다. 바로 갑니다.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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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와! 이거 뭔가 나름 스트레스 쫙쫙 풀리는 그런 느낌 나네요. 야, 기름통 진작에 키울 걸 그랬다. 한번 긁어버리면 야, 쫙쫙 차잖아 재고가. 바로바로 튀겨주고 끝내주네요. 여기서 여러분들 장소까지 옮겨볼까요? 보자. 좀 비싼데 가보자. 160원짜리. 여기 어디야? 장소 어딘데? 숲의 계곡이요? 아니, 숲의 계곡에서 뭔 튀김을 팔아. 잘못 온 것 같은데? 안 와. 야, 나 하트 160개 그런가 얼마야? 아니, 너무 안 오잖아 이거는. 에반데? 그래, 돈을 많이 벌긴 했어 지금. 자, 한번 싹 튀겨줄게요.
야, 튀김 근데 속 시원하게 튀겨진다 진짜. 다 튀겨지면은 끌고. 자동으로. 오, 너무 편한 시스템. 좋아요. 자, 요쯤에서 버프 한번 땡길라 그랬는데 가게 홍보만 때리겠습니다. 어쩔 수 없어요. 하트가 부족해서. 자, 이제 드디어 튀김가루를 업그레이드 할 수 있습니다. 튀김가루가 업그레이드 되면 그만큼 풍미가 올라가고 가격도 더 높게 받을 수 있겠죠? 튀김가루 업그레이드. Yes! 튀김 가격이 1.3배가 됐네요.
짜자잔.
아, 근데 생각해보니까 0.3배 올라가서는 뭐 그렇게 체감이 안 될 것 같긴 해. 자, 튀김 하나 더 배울게요. 무슨 튀김? 더덕튀김. <laughs> 선 넘네. 이래서 나중에 인산튀김까지 나오겠어. 근데 여러분들 나 충격적인 게 뭔 줄 알아? 이 게임 시작한 지 지금 30분 넘었는데 이제 알았어. 손님이 사 먹어야 돈이 차는 게 아니고 내가 튀김 튀기잖아? 튀김은 건져 올리면 그냥 <laughs> 돈이 차네. 아, 인생 허망함을 느낀다 진짜. 이게 뭐야, 이거 장사가 아닌 거야? 뭐 튀김 빨리 만들기 기네스북 게임이야 그러면? 그냥 튀김을 빨리 만들면 장땡이네요. 손님의 역할은 오로지 하트네. 나 뭔가 속고 산 것 같다. 아니, 기름통은 레벨이 몇 가지 올라가는 거야 도대체? 이 정도면 기름통 넘친 거 아니야 이미? 기름통 키우기 이거 하고 싶은데 만렙을 몰라서 내가 max까지 키우질 못하겠네. 야, 이거 나 퇴근 좀 시켜줘. 야, 튀김 키우기가 아니고 튀김 꼴도 보기 싫어요 지금. 자, 아무튼 오늘 튀김 튀기기 해봤고, 아, 요게 좀 현질 요소라든가 좀 더 돈을 벌기 쉬운 시스템이 좀 있으면은 좀 꾸준히 할만할 것 같거든요. 일단 게임 자체는 재밌었습니다. 근데 오늘 점심 튀김으로 먹는다는 거 취소할게요. 보기만 해도 물린다.